며칠 있으면 지구의 날입니다. 이번 주말과 휴일엔 아이들과 함께 걸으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환경에 대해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김난희 캐스터입니다.
태양이 모습을 감추고 도시 전체는 얼음성이 됐습니다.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 미래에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지난 100년간 지구의 평균 온도는 약 1도 정도 상승했고 해수면의 높이는 해마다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경우 현재보다 약 2050년경에는 3.2도 정도 기온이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되고, 또한 폭염 일수와 열대야 일수, 또 집중호우 일수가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는 22일 지구의 날을 앞두고 녹색 실천을 다짐하는 행사가 다양하게 마련돼 있습니다. 일곡 도서관에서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를 상영했습니다.
원자력이 얼마나 우리 인간에게 위험한가, 또 자손들에게까지 많은 피해를 끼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일 낮 12시에도 일곡 제2근린공원에서는 지구의 날을 기념한 비움 프로젝트가 열립니다. 또 일곡 중앙길은 하루 동안 차 없는 거리로 변합니다. 지구를 위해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건 어떨까요? 주말인 내일 아침부터 비가 시작돼서 오후가 돼서야 점차 그치겠습니다. 비의 양은 적지만 기온이 크게 내려가서 서늘하겠고요. 일요일은 맑은 하늘과 함께 기온이 다시 올라서 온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이었습니다.